여기 타로에 5가지 기운이 있습니다. 동전, 봉, 컵, 육각성, 검. 끌리는 기운 하나를 골라주세요.
다 고르셨나요? 그럼 리딩 시작해 볼게요. 1번 동전 뽑으신 분들, 1번 분들의 11월 전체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정의 카드가 떴네요. 옳고 그름을 가르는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내가 싸움을 중재할 수도 있어요. 법정 싸움, 사랑 싸움 혹은 동료 간의 싸움까지 어떤 시기든 시시비비를 가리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컵카드가 많이 떠서 주로 감정 싸움으로 시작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실망감이나 서운함으로 시작돼서 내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거나 실제로 행동을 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조금 조심하셔야 하는 것은 내가 드는 이 감정이나 혹은 이 논리가 너무 내 생각, 내 상황으로만 편향이 되어서 그런 건 아닌지 신중히 생각을 하셔야 불필요한 분쟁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액션을 취하는 것이 불필요하다기보다는 액션을 취하기 전에 좀 더 객관적인 잣대로 판단을 해보고자 하시는 게 좋겠어요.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욱해서 헤어지자 이런 말 나오지 않게 조심하세요. 사소한 일로 인연을 놓칠 수도 있거든요. 사업이나 취업 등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금세 포기를 하시거나 그러지는 마세요. 좋은 소식을 가져다주는 기운이 또한 들어와 있거든요. 사실 더 나은 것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빨리 냉정을 찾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주간별 이슈를 살펴볼게요. 첫째 주에 일어나는 일은 여러분에게는 좀 생소한 일, 장소, 사람과 관련한 일이겠어요. 처음 가보는 것, 처음 먹어보는 것, 처음 해보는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임신 소식을 접하시는 분들도 있겠어요. 취업이나 합격운도 들어와 있고요. 아마 사회초년생이실 거예요. 어린 시절이나 혹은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일을 어떤 식으로든 경험해보게 되거나 혹은 내가 고민 끝에 해봐야겠다는 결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주에는 기다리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면접이나 시험 합격 소식을 들을 수 있고요. 고백이라면 좋은 답을 들을 것이고 재회라면 긍정의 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매매나 계약도 좋은 소식이 들려요. 오랫동안 공고가 나길 기다린 곳이 계시다면 아마 TO 소식도 들려올 겁니다.
셋째 주간에는 일이 좀 많이 몰리겠어요. 스트레스나 짜증이 좀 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일이면 차라리 좋은데 앞서 언쟁이나 다툼이 있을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게 아마도 3주째 일어날 수 있어요. 내 방어를 준비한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연인이시라면 늘 반복되는 이유로 싸움이 날 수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욱해서 헤어짐을 고하지 마시고 차분히 냉정하게 대처를 하시면 다시 사이가 좋아질 수 있으니까 평정심을 잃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이어트 결심으로 운동을 등록하실 수도 있겠어요. 취준생의 경우는 지원서 작성을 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실 수 있고요. 공부를 하시는 분이라면 유난히 집중력이 좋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넷째 주에는 일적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거나 이직을 결심하실 수 있고요. 역시 이번 주에도 합격운은 들어와 있는 걸 봐서 11월 한 달에 1번 분들은 합격 쪽으로는 상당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다고 보여집니다. 누군가 몰래 뭔가를 한다고 할 수도 있어요. 거짓말을 하게 되는 일이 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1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2번 봉 뽑으신 분들, 2번 분들의 11월 전체 흐름을 좀 볼게요. 우선 사랑 카드가 떴어요. 관계와 관련된 일이 주를 이루겠습니다. 2번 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관계가 잘 흘러갈 것으로 보여요. 여기 마법사 카드가 떴네요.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이 있다는 것인데 그 중에서도 아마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고 다스리는 쪽으로 특히나 잘 풀릴 겁니다. 이제 막 시작한 관계가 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시거나 실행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관계를 내가 원하는 식으로 꾸며나갈 수 있게 돼요. 초반에 두려움이 조금 있으시다면 그 두려움이 여러분을 잠식하지 않을 수 있도록 자신에게 자꾸 주문을 거세요. 나는 할 수 있다. 다 잘 될 것이다. 모든 것이 결국에는 평화롭게 될 거예요. 일이든 연애든 사업이든 투자든 모든 초반의 어려움을 잘 극복해내시는 게 좀 중요하겠습니다. 그 어려움은 여러분의 능력으로든 혹은 외부적인 상황으로든 잘 해결이 되고 안정적인 단계로 접어들게 될 거예요. 주간별 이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째 주의 경우에는 어른이나 혹은 학식이 있는 주변 지인을 만나게 되거나 혹은 그 사람들의 지혜를 빌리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사업을 하시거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누군가 특히 관련 분야의 어떤 전문가 혹은 선배에게서 조언을 구해야 하는데 용기가 나지 않는 분들은 용기를 내시면 됩니다.
11월은 여러분이 용기를 내야 구할 것이고 얻을 수 있거든요. 혹시 고백이나 재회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첫째 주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둘째 주의 경우는 일이 많은데 이게 제대로 가고 있는지 끝은 있는지 육체적인 피로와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찾아오는 주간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올 수 있는데 이는 딱 한 발자국만 더 가면 끝나고 출구가 보이거든요. 그러니 성공에 지척에서 멈추지 마시고 내가 딱 한 번만 더 해보자는 마음으로 조금 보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지금 힘든 것은 내가 하고 있는 일 혹은 처해 있는 상황이 지름길이 없이 A부터 Z까지 해야 눈에 보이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셋째 주는 돈과 부를 나타내는 물고기가 떴어요. 투자하시기에는 좋은 주간입니다. 좀 자신감이 없고 확신이 안 들고 주저하게 될 수 있는데 과감하게 행동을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내가 판단이 좀 안 서거나 잘 모르겠거나 하는 일이 있을 때는 내 판단대로 고집을 하지는 마시고요. 주변 사람들의 의견에 좀 따르고 동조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주간 볼게요. 약속이나 계약이 좀 깨지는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보험이든 부동산이든 다 가능하고요. 취업이나 시험의 경우에는 불합격 소식이 좀 들려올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설령 그런 경우라 하더라도 너무 힘들어하지는 마세요. 다음에 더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일 수 있습니다. 사소하게는 지인이나 연인과의 약속이 깨지는 일일 수 있고요. 심각하게는 관계의 신뢰 자체가 깨지는 어떤 상대의 모습을 알게 되실 수도 있어요. 혹시 내가 마주하게 되는 진실이 두려워서 주저하지 마시고 용감하게 마주하세요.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에게 좋은 방향으로 풀리게 됩니다. 혹시 중요한 물건이나 보석같이 비싼 물건을 잃어버리게 되실 수도 있으니까 소지품 보관에도 각별히 유의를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3번 컵 뽑으신 분들, 3번 분들의 11월 달 전체 흐름을 볼게요. 여기 절제 카드가 떴네요. 밸런스, 균형을 맞춰가는 절제를 하는 일이 있겠습니다. 워라밸일 수도 있고요. 내 마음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게 균형을 잡아가는 걸 수도 있어요. 통장 잔고를 맞추는 걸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중재자의 역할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누군가 나의 것을 빼앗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도 경쟁에서 내가 진다고도 볼 수가 있고 내 아이디어를 자기 것인 것 마냥 가져가는 일일 수도 있어요.
혹은 내가 잠시 한눈을 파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꼭 바람이 아니더라도 다른 회사 이직을 알아보려 한다던가 처럼 어딘가에 적을 두고 있으면서 뒤로는 또 다른 걸 시도해 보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그게 현생에 방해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시간이든 내 노력이든 잘 조절해 가려고 하실 거예요. 일카드가 들어와 있어서 내 일에 집중하는 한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내가 잠시 못했던 일을 뒤늦게 다 마무리한다고도 볼 수 있겠어요. 휴가 후에 업무 복귀가 될 수도 있고요. 11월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나쁜 일마저도 이는 3번 분들에게 더 좋은 곳으로 이끌고자 하는 결과라고 해요. 자신을 표현하는 일에 망설임 없이 좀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내가 주장을 해야 되는 일이면 하시고요. 시간을 내서 도전을 해야 하는 일이면 하세요. 어떤 반대나 거절, 실패의 두려움에 갇히지 마시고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고 여러분의 목소리가 빛날 겁니다. 주간별 이슈 살펴볼게요. 첫째 주의 경우는 나의 선택에 실망을 좀 하시는 일이 있을 수 있겠어요. 지원을 했거나 시험을 보셨거나 임신 같은 계획을 세우셨다면 결과가 좋지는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미처 보지 못하고 있는 다른 기회들이 있고 그 기회는 여러분이 잘 살려내서 어떤 시기든 결국에는 지금 상황보다 더 나은 곳으로 이끌 것이니까 너무 힘들어하지는 마세요. 연애라면 썸남 썸녀와의 관계가 성과 없이 마무리가 될 수 있고요. 상대의 양다리 상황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2주째에는 돈 소비가 많았어서 금전적으로 긴축에 들어가는 주간이 될 수 있어요. 모임에서 내가 크게 한턱을 쏘거나 혹은 돈이 많이 드는 취미 활동이 될 수가 있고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2주에 돈이 좀 많이 들겠습니다. 앞서 절체카드와 보면 내가 원하는 상황에 비해서 금전이 좀 모자라서 계획을 수정하실 수도 있어요. 큰 지출을 앞두고 계신다면 좀 충동적으로 소비를 하지 마시고요. 소비 이후에 닥칠 상황도 잘 판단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셋째 주는 업무 성과나 평가가 되게 좋을 수 있어요. 내가 하고 싶던 혹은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업무나 일자리 오퍼가 들어올 수 있고요. 소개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때는 내가 마음에 드는 상대일 수 있으니 무조건 하세요. 청첩장이나 파티 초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가야 되고 나서야 되는 일이 있다면 3주째에는 무조건 yes. 합격이나 계약 소식도 들을 수 있어요. 기분 좋은 소식을 많이 듣게 되는 주간이 되겠습니다.
넷째 주에는 반면에 사고수가 좀 있어요. 집안 어르신들께 안부 전화를 한 번씩 돌려보시는 게 좋겠고, 일적으로는 잘 진행해 오던 일이 윗선에서 엎어지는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일 거고요. 투자의 경우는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주식이 폭락이 올 수 있고, 혹은 내 기력이 다 소진이 될 수도 있어요. 충분한 휴식으로 다시 밸런스를 맞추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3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4번 육각성 뽑으신 분들, 4번 분들의 11월 전체 흐름을 좀 볼게요. 은둔자 카드가 떴네요. 자발적인 은둔자입니다. 소통이나 교류가 귀찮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조심스러워일 수도 있어요. 혹은 내가 맡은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내 생각에 좀 갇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해야 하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핸들링할 수 없는 일은 아니지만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구를 해야 하는 일 때문에 다른 이들과 만날 시간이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조언 카드를 보면 연구보다는 움직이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즉 시행착오가 있더라도 일단 움직이면서 가는 편이 결국 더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줄 거예요. 금전과 관련해서는 묵히는 것보다는 현금 흐름에 좀 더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나태의 모습도 함께 들어와 있어요. 이거는 일을 다 해결하고 난 후 혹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한 후에 오는 휴식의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 돈 왕카드의 모습이라서 금전적으로도 좋은 카드니 4번 분들은 11월에 과감한 투자나 혹은 복권도 사보시는 게 어떨까 해요. 이후에는 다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하실 수 있고 혹은 내가 방어를 해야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여기 조언에 젠틀하게 다가가라는 협상 카드가 나오는데 작게는 사소한 언쟁에서 크게는 큰 싸움까지 다양한 어떤 배틀의 현장에 내가 나가야 할 때 여러분의 탄탄한 근거들로 협상이 마무리가 잘 될 것이기 때문에 어떤 지나치게 과도한 어휘나 표현들을 구사해서 강렬함을 표현해서 진흙탕이 되지 않도록 좀 하시는 게 좋겠어요. 주간별 이슈 가보도록 할게요. 4번 분들은 사람과의 만남과 관련된 일이 있다면 첫째 주에 하시는 게 좋아요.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안정되게 흘러갑니다. 분쟁의 기운이 전혀 없어요. 합격이나 계약 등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고 결혼 소식이 들려오거나 혹은 내가 고백이나 프로포즈를 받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내가 하게 된다면 첫째 주에 하세요. 재회도 포함입니다. 진행해 오던 일이 있다면 상당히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투자도 안정적인 수익이 날 거예요. 복권도 사보시는 게 좋겠고요. 둘째 주에는 안정적인 관계를 바라는 마음이 조금 있겠습니다. 썸남, 썸녀가 있다면 이제는 연인 사이로 정착을 하고픈 마음이 들 수 있고, 연애 중이라면 내가 결혼이라는 생각을 좀 더 해보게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아직은 좀 드러내기에는 내가 두려움이 좀 클 수 있겠습니다. 임신 소식이 들릴 수도 있고요. 일의 진행이 좀 더뎌오면서 내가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정됐던 소식이 지연이 된다거나 할 수 있어요. 셋째 주의 경우는 4번 분들이 스트레스나 걱정거리가 굉장히 많아질 수 있습니다. 자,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맞는지, 이 관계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건지 등 어떤 방향성에 관한 고민일 거고요. 맡은 프로젝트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를 수도 있어요. 전체적인 흐름에 나온 은둔자의 기운이 주로 둘째 주, 셋째 주를 지배하지 않을까 합니다. 바람이 커지면서 현 상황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생각들도 커질 수 있는 주간이에요. 그래서 어떤 동굴로 약간 숨어버리게 되는 건데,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또 그런 심리에 맞서고 다시 움직이는 기운이 들어와 있어서 이 주간도 잘 이겨내실 수 있습니다. 해서 상당히 나를 괴롭게 했던 것에서 내가 내려놓든 혹은 내 옆에 지인의 덕이든 해결이 되든 내가 짊어진 십자가에서 홀가분해지는 넷째 주간을 맞이하게 되십니다. 에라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일단 동굴에서 나와서 자꾸 움직여 보시는 것이 결국 더 좋은 방향으로 여러분이 이끌 거예요. 그럼 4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5번 검 뽑으신 분들, 5번 분들의 전체 흐름을 좀 볼게요. 왕카드가 두 장이 나왔네요. 다른 사람의 생각보다는 내 생각, 내 판단, 내 감정에 집중을 하고 고집을 하는 모습입니다. 관계 쪽보다는 일 쪽으로 더 집중해서 지내시게 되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해요. 생각과 행동, 감성과 이성, 타인과 개인의 이해관계 등의 균형을 좀 맞춰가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소개팅이 들어올 수 있는데 내가 관심이 없을 수 있어요. 인연이라면 내가 내 일에 집중을 하다가 인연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일에 대한 내 열정을 매력 있게 봐주는 상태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일에 관해서도 주변인들의 조언이나 충고에 휘둘리지 않고 내 주장을 좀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설득력 있게 공감을 살 수 있겠습니다. 관계 면에서는 월초에는 내가 좀 무심할 수 있는데 월말로 갈수록 관계는 다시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 너무 무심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관심은 좀 표현을 해놓는 게 월말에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최대한 좀 많은 것을 보고 비교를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더 좋은 딜을 하시는 데 도움이 돼요. 초반에 혹해서 도장을 찍는 일이 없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간별 이슈를 좀 볼게요. 첫째 주는 여러분이 일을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어려워 보이는 일도 극복할 해결책들이 좀 나타나겠습니다. 인맥이든 금전이든요. 내가 돈을 써야 하는 일이 있는데 때마침 빌려간 돈을 갚는다던가, 만나야 할 사람이 있는데 때마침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다던가 해서 첫째 주에는 내가 갖고 있는 자원을 좀 잘 활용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되게 쉽게 쉽게 잘 갈 수 있어요. 둘째 주에는 여러분의 감성이나 창의력 혹은 예술성 등을 위한 활동을 위해서 몰래 시간을 뺀다던가 할 수 있어요. 사소한 거짓말도 가능합니다. 공연을 보러 가기 위해서 거짓 병가를 낸다던가 하는 식이죠. 수면 자체를 빼앗기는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밤에 잠을 못 자고 하는 고민이나 혹은 일, 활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도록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 셋째 주의 경우는 넷째 주와 함께 묶어서 볼게요. 셋째 주간에는 내가 찾던 이상형을 좀 만나시게 될 수 있어요. 관심이 가고 조금씩 마음을 표현해 가게 되실 거예요. 내가 직접 발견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소개팅이 될 수도 있어요. 소개팅의 경우에는 내가 하기 싫은 마음이 들어도 셋째 주에는 무조건 하시는 게 좋겠어요. 넷째 주에 들어서면서 그 상대와도 좋은 인연으로 맺어질 수 있거든요. 인기도 상당히 많은 사람이라서 한 번에 나를 봐주지는 않을 수 있는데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좀 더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질적인 공세도 같이 하시는 게 좋고요. 꼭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관심을 사로잡는 액티비티를 알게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게 되면 그건 나랑 굉장히 잘 맞고 내 마음도 풍요로워지는 활동일 수 있으니까 어떤 부끄러움이나 주저함이 들면 조금 이겨내시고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넷째 주간에는 고백과 프로포즈 하기 너무 좋은 기간이에요.
연애하고 싶으신 분들은 넷째 주에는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든 어떤 모임이든 어디서 무엇이든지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계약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시험이나 취업 합격 소식도 들릴 수 있습니다. 임신 소식도 가능하고요. 그럼 이렇게 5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1월 나에게 어떤 일이 있을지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